너 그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오면 어떡해? 응? 내려와. 요 녀석이, 어, 아빠 어깨 지나가서 높은 데로 올라갔어. 너 여기서. 어, 아빠 키 두 배 높이로 올라갔어. 어쭈? 안 내려와? 내려와라. 좋은 말 할 때. <laughs> 안 내려온다고? 내려와라. 연두. 어? 아빠 손에 앉을 뻔하다가 어깨로 앉을 뻔하다가 그냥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 어? 뭐라고? 야, 이렇게 높이 올라가면 어떡해. 이렇게 높은 데를. 응? 위에 까치들도 있고 그런데. 내려와. 내려와, 연두. 응? 내려오라면서 촬영만 하고 있어, 아빠? 내려와, 빨리. 연두. 내려와. 싫어? 좋아, 거기가? 어, 높은 데 공기가 달라? 응?
연두 빨리 와, 누나한테 와.
내려와, 빨리 와. 싫어? 요 녀석이. 내려와. 아빠 간다, 글로.